그럼 모니터 추가 할인 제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상한데? <laughs> 하나, 둘, 셋, 퓨아!
퓨아
안녕하세요. 사월 월간 견적으로 돌아온 슬기.
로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로운 씨 잘 지내셨어요? 뭔가 봄이라서 그런지 스튜디오도 지금 로운 씨도 조금 화사해진 느낌이에요. <laughs> 연애를 하셔서 그런가요?
아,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연애를 합니다. <laughs> 네, 아, 요즘 같은 날 꽃놀이도 가고 밖에 나가서 데이트하면 너무 좋은데, 아, 또 미세먼지가 하필.
아, 그쵸. 저도 집에 있을 때 날이 좀 더워지니까 창문도 열고 싶고 그런데 미세먼지 때문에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 아쉬운 대로 공기청정기라도 틀어야겠습니다.
아, 저 얼마 전에 안 그래도 공기청정기를 한 대 구매했습니다. 물론 컴퓨존에서. <laughs>
아, 슬기씨의 사심이. <laughs>
네, 그럼 오늘도 넘치는 애사심으로 활기차게 한번 월간 견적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제품 소개에 앞서서 먼저 시장 소식부터 한번 간단하게 짚어볼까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게임이죠. 디아블로 포의 오픈 베타 서비스가 지난 삼월 진행되었습니다. 짧은 기간 한정으로 진행되었고 정식 출시까지는 아직 두 달이나 남은 상황이지만 디아블로 특유의 분위기와 알맞은 컴퓨터 사양 등을 알아볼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신 것 같아요. 디럭스 얼티밋 구매자는 유월 이일부터, 일반 구매자는 유월 육일부터 정식 플레이가 가능할 예정인데요. 혹시 오픈 베타를 놓치신 분들 중 정식 출시를 대비해 피씨 구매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 저희 월간 견적에서 오픈 베타 플레이를 월간 견적 피씨를 통해 맛보기로 보여드릴 예정이니 이후 나오는 플레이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려하게 돌아온 디아블로 포의 귀환이 피씨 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리고 과연 월간 견적에서 소개해드리는 피씨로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사월 견적 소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어떤 컨셉으로 준비하셨을까요, 로운씨?
네, 오늘 저희 의상을 보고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오늘은 바로 black and white 컨셉입니다. 저희가 매번 시청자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에 소중한 의견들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 슬기씨처럼 화이트 피씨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매번 고가 견적에만 화이트 케이스가 있는 것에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여 저희가 이번에는 저가부터 고가까지 기존 조립 피씨 인기 구성에 화이트를 한번 곁들여봤습니다.
네, 그럼 이번 달에는 어떤 월간 견적 제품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보시죠.
네, 일 번 견적은요, 블랙 색상 사무용 견적입니다. 내장 그래픽이 탑재된 라이젠 오천육백 지 씨피유로 어느 정도 포토샵 등 간단한 그래픽 작업도 가능하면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가성비 좋은 구성인데요. 삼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존에 매우 인기가 높은 피씨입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월간 견적에서 소개해드렸을 만큼 사무용으로는 압도적인 판매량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네, 두 번째 견적으로는 방금 전 첫 번째 견적에 탑재되었던 인기 사무용 구성인 오천육백 지 씨피유로 구성한 화이트 피씨입니다. 그동안 사무용은 가성비 좋고 무난한 블랙으로만 추천드렸었는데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반영해 인테리어까지 고려한 이엠원 우퍼 케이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 초반대로 저렴하면서도 사무용, 간단한 게임용으로 아름다움까지 겸비한 피씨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견적인데요. 삼 번 견적은 조립피씨 베스트셀러 제품이죠. 인텔의 만 이천사백 에프와 일육육공 슈퍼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게이밍용으로 가성비를 찾으실 때 가장 선호되는 조합인데요. 풀에이치디 gaming 환경에서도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구성으로 배그, 로스트아크, 오버워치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그리고 이번에 출시되는 디아블로 포까지 인기 온라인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리는 피씨입니다.
짜잔! 네, 오늘 컨셉은 말씀드린 대로 black and white인데요. 앞선 삼 번 견적이 가성비 gaming 블랙 색상 제품이었다면 이번에는 가성비 gaming 화이트 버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면 full mesh 너무 선호하는데 어떠신가요? 이쁘죠?
어, 너무 예쁩니다.
<laughs> 블랙 제품이랑 구성이 비슷하지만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전반적인 제품의 색상을 맞춰주기 위해서 별도의 화이트 쿨러로 교체를 해준 점입니다. 쿨러 담당자로서 튜닝의 꽃은 쿨러라고 생각하는데요. 국내 쿨러 제품군에서 입지가 좋은 브랜드죠. 서멀라이트의 어쌔신 X 일이공 리파인드 에스이 화이트 에이알지비 모델을 장착해 cooling은 물론 튜닝 감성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쿨러를 업그레이드하는 김에 메인보드도 조금 더 상급 제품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구성의 균형을 맞추었고요. 케이스 또한 쾌적한 내부 시스템 환경을 위해서 전면부 패널에 통 mesh 구성과 총 여섯 개의 cooling fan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구십만 원 초반대로 매우 합리적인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고 이 제품 역시 인기 온라인 게임을 풀에이치디 gaming 환경에서 무난하게 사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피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월간 견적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디아블로 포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슬기픽, 로운픽 각 제품으로 디아블로 포 오픈 베타 플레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과연 저희가 추천드리는 월간 견적 피씨로 디아블로 포를 어느 정도로 플레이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I lack the needed mana.
네, 다음으로 다섯 번째 견적인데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죠. 고사양 gaming PC 블랙 버전입니다. 오늘은 인기 제품의 화이트 버전을 보여드리려는 만큼 블랙 색상은 판매량이 높은 상품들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피씨는 삼천 번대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제품 중 현재 가장 판매량이 높은 제품인데요. 기본 쿨러 사용, 에이 오이공 메인보드 사용 등 가성비를 위한 구성입니다. 씨피유는 오천육백 엑스 씨피유가 사용되었고요. 그래픽카드는 삼공육공 티아이 제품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풀에이치디 고사양, 큐에이치디의 적당한 사양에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특히 디아블로 포를 풀에이치디의 고프레임 혹은 적당한 프레임에서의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짠! 네, 육 번 견적은 방금 소개해드린 다섯 번째 고사양 gaming PC 제품의 화이트 버전인데요. 요건 제 픽입니다. 네, 저처럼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가끔 화이트 제품을 쓰고 싶을 때가 있죠. 이 제품은 마찬가지로 오천육백 엑스 씨피유에 삼공육공 티아이 조합으로 된 피씨입니다. 화려한 에이알지비가 지원되는 화이트 쿨러를 사용해서 좀 더 외관에 신경을 쓴 피씨이고요. 또 하나 달라진 점은 가격대가 가성비로 구성했을 때보다 약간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추후 메모리 슬롯 확장 등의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도록 비 오오공 메인보드를 사용했습니다. 고사양의 스팀 게임까지도 가능한 피씨이지만 가격은 백십만 원 초반대로 디자인과 성능 두 가지 장점을 가져가시기에 매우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포 팔 기가 듀얼로 들어가 있고요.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 칠백 와트 팔십 플러스 인증 파워 구성입니다. 월간 견적에서 아주 자주 소개되는 케이스 맛집 다크플래시의 디케이 이백 강화유리 케이스가 사용되었고요. 추가로 키는 작지만 강력한 쿨링 능력을 가진 써멀라이트의 화이트 쿨러 제품을 사용해 쿨링과 튜닝을 한 번에 해결했네요. 이 제품으로도 디아블로 포 오픈베타 플레이를 진행해 봤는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네, 여러분 플레이 영상 잘 보셨나요? 개인적으로는 디아블로포 플레이를 위해 가장 추천드리는 사양의 제품입니다. 삼공육공 티아이를 통해 풀에이치디 고프레임은 물론 큐에이치디 환경에서의 적당한 플레이까지 무리 없이 되는 데다 메모리가 십육 기가를 초과해야 텍스처 품질 높음을 선택할 수 있는 디아블로포의 그래픽 특성을 고려한 비오오공 메인보드 구성까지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디아블로포 플레이를 염두에 두신다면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용 피씨를 빼놓을 수가 없죠. 번외로 준비한 일곱 번째 견적인데요. 지난달에는 화이트 색상으로 영상 편집 견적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작업용의 경우에는 블랙 제품의 선호도가 높아서 이번엔 블랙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작업 성능을 위한 삼공육공 십이 기가바이트 제품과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로 구성했습니다. 무난한 영상 편집용 피씨를 찾으신다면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저희가 준비한 월간견적 PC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판매량이 높은 제품들의 화이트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월간 견적에서 원하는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 의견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서 최대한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이벤트 살펴볼 시간인데요. 어떤 이벤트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이번 달에는 월간 견적 이벤트뿐만 아니라 추천조립 PC 전체에 진행되는 이벤트들도 있어서요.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포토후기 이벤트인데요. 월간 견적 제품을 구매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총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 이만 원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처음 이벤트를 진행할 때에 비해서 점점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리뷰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리뷰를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모니터 할인 이벤트인데요. 월간 견적 제품을 통해서 모니터를 함께 구매하시면 추가 할인이 제공된다는 점 여러분 이제 다 아시죠? 그럼 모니터 추가 할인 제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사무용 모니터이고요. 유디아의 이십사 인치 풀에이치디 모니터입니다. 할인율이 높아서 지난달에 이어 이번에도 구성을 해봤는데요. 칠십오 헤르츠 주사율 지원 등 기본적인 스펙을 갖춘 제품입니다. 십이만 구천 원에서 삼십일 퍼센트 할인한 팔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풀에이치디 게이밍 모니터 제품이고요. 에이수스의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판매량이 높은 제품의 리뉴얼 버전이고요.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해서 시야각이 좀 더 넓어진 제품입니다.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지원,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등 다양한 포트 지원 등 스펙을 갖춘 제품이고요. 이십구만 팔천 원의 제품을 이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이십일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큐에이치디 고해상도 모니터인데요. 알파스캔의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 모니터입니다. 영상, 이미지 편집 등을 위한 에스알지비 백일 퍼센트 지원 등 다양한 스펙을 가진 제품이고요. 영상 편집용 모니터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제품이라 데스크 테리어에도 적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삼십이만 구천 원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한 이십칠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키보드 마우스 할인 제품인데요. 마이크로닉스의 키보드 마우스 제품들을 게이밍 패키지로 묶어서 구성해봤습니다. 총 삼 종으로 자세한 가격 및 제품 구성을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각각 적축, 갈축, 광축 키보드로 구성된 패키지 제품들이고, 개인적으로는 할인율도 가장 높으면서 palm rest도 제공해주는 갈축 패키지를 추천드립니다. 기왕이면 피씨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기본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저렴한 가격으로 키보드, 마우스까지 한 번에 장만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아, 참 많네요.
네, 그쵸.
네, 그럼 이제 이벤트 전부 소개해드린 걸까요?
아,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추가 이벤트가 남아 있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벤트는 월간 견적 제품뿐만 아니라 추천조립 피씨 전 제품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조립비 할인 이벤트인데요. 현재 추천조립 피씨를 구매하시면서 에스에스디, 에이치디디 등 저장 장치를 변경하실 때 잘 살펴보시면 조립비 할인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에스에스디의 경우 삼성 구칠공 이보 플러스 제품으로 변경 시 조립비 이만 원을, 에이치디디의 경우 웬디 제품의 일 테라, 이 테라 제품을 추가하실 경우 조립비 오천 원을 각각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사양을 업그레이드해서 구매하실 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월간 견적 제품들 만나보셨는데요. 어, 평소에 인기 스펙 제품들을 화이트 색상으로도 구매하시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개해드린 혜택들도 월간견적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달에 더 좋은 제품과 풍성한 혜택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그럼 저희는 오월에 다시 만나요. 퓨바!
퓨바! 바이.
영상 편집용 모니터로 강력! 어, 어.
<laughs>
<laughs> 어. 저희는 오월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응? 어떻게 끝냈죠, 원래? <laughs>